이렇게 살듯 왜 시를 써? 이유가 없어. 시가 좋아서 그냥 쓰는 거야. 이렇게 자유주의적인 시를 써요. 이렇게 못 살아. 그 왜 너 하나님 믿어? 그거나 똑같은 질문이야. 던지는 질문이. 그것이 이제 마찰로 와요. 마찰을 한번 읽어보세요. 아주 평범한 진리. 어, 있어? 예. 자, 여기서 내가 질문을 해볼게. 마찰. 뭘 나타내고자 하는 시 같아? 마찰. 이 마찰이 나타나고자 하는 뜻은 뭐야?
늦었어, 가.
상당히 철학적인 시예요. 사람은 이웃과 더불어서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마찰과 마찰이 있어야 한단 말이야. 내가 그냥 가는 것 같지만 무슨 마찰에 의해서 사랑이 삭을 수도 있고 미움이 삭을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고, 이 마찰, 내가 걸어가는 거 알고 봤더니 이렇게 서는 것이 마찰의 형태더라. 그걸 어디서 깨달은 거야? 얼음 위에서 미끄러져 보니까. 그러니까 우리 저 김수현 박사님은 기가 막힌 시를 쓸 수가 있어. 응? 계단 넘어가는 거, 아니 계단 내려가는 거 편한 것만 아니더라. 어, 어떻게 그냥 응? 편하게 널널하다가 팍 넘어졌더니 이 편함 속에는 불편함이 있더라라든가 이런 평범한 일상에서 하나의 진리를 깨닫는 거. 요게 이욱의 특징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쪽 봅시다. 이쪽. 정현종의 그 섬. 이 언젠가 내가 공부한 것 같은데 정현종의 섬. 어디 가서 누가 시 한 편 외우라고 하면은 이렇게 외우세요. 얼마나 기가 막힌 시야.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. 그 섬에 가고 싶다. 경기대학교 대학원팀 <clears throat> 금강산 답사 안내하고 할 때 그쪽에서 나, 아, 선생님 시인이 오시니까 시 한 편 외워주세요. 막 금강산 설명하는데, 아, 내가 시 읊어주려고. 내려올 때 보았네. 올라갈 때 못 본 그 꽃. 어, 그랬더니 왜 너 안 하니? 그게 좋다. 근데 그게 무슨 시냐? 내용을 설명한 거야. 내려올 때 보았네. 올라올 때 못 본 그 꽃. 올라갈 때 열심히 살아가고 가족도 못 보고 사랑도 못 해보고 뭐 그랬는데 내려올 때 이제 여유가 생기니까 다 보이더라. 아, 그러니까 박수 치더라고요. 이거 그거야. 섬은 무엇의 상징이야? 바닷가 위에 있는 섬은 바로 외로움의 상징이잖아.
근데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대. 그럼 뭐야? 사람들 속에서 아웅다웅 사는 것 같지만 사람마다 전부 다 가슴 속에 외로움이 있더라. 사람은 외로운 존재더라. 그래서 어떻게? 그 섬에 가고 싶대. 그 사람과 사귀어보고 싶다는 거야. 이거 얼마나 좋은 시입니까? 시는 이렇게도 쓰라는 거예요. 지로만 위한 시가 아니고. 예? 그다음에 오늘은 시간도 너무 갖고 해서 시 설명은 이 정도만 하고, 어, 정현 씨가 왔으니까, 아, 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